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신라의 통일 과정과 발해의 성립 및 발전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맨 처음에는요, 우리 한반도에 등장했던 국가가 고조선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고조선이 나왔고요. 자, 고조선이 멸망을 한 후에 여러 국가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삼국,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었다. 근데 그 중에서 전성기는 백제가 가장 빨랐고요. 그 다음으로 고구려, 마지막으로 백제와 연합을 맺었지만 백제와 전쟁 후에 최종적으로 승리했던 신라가 사 세기, 오 세기, 육 세기 순으로 전성기가 있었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이 신라가요, 이 삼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신라가 고구려, 백제, 시, 신라, 그리고 중간에 가야 연맹도 무너뜨렸죠. 이처럼 한반도에서 신라가 어떻게 통일을 하는지 그 과정과 발해라는 새로운 국가가 나오네요. 발해가 어떻게 성립이 되고 그 발전 과정이 어떠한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 나라에서 김춘추는 왕 이름으로 하면 무열왕이래요. 김춘추는 당나라와 동맹을 맺고, 우리 이제 친구 하는 동맹을 맺고 왕위에 오른 후에 백제를 멸망시켰대요. 오, 삼국 중에서 백제가 가장 먼저 멸망이 되네요. 김춘추에 이어서 왕이 된 문무왕은 당과 함께 고구려를 멸망시켰다. 오, 여러분 전성기 맞이한 순서대로 백제 멸망하고요. 고구려 멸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때 신라 혼자 하지는 못했네요. 당나라와 동맹을 맺었어요. 백제를 멸망시킬 때도 당나라의 도움을 받았고요. 고구려를 멸망시킬 때도 당나라의 도움을 받았네요. 그러면 여러분 당나라는 어떤 요구를 할 것 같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 신라, 너네 우리나라 덕분에 이거 고구려도 멸망시키고 백제도 멸망시켰는데 야, 우리한테 뭐 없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야, 너네 우리 덕분에 이렇게 한반도 차지했으니까 이제 우리말 들어? 너네 우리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식으로 협박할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를 한번 상상을 해보셔요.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에 병합된 가야의 왕족 출신인 김유신은 무열왕과 문무왕을 도와서 삼국통일에 앞장섰대요. 아, 삼국통일에 앞장섰던, 삼국통일에 영향을 끼쳤던 사람 세 명이 나오네요. 김춘추가 나오고요. 그리고 누가 나왔나요? 문무왕이 나오고요. 이 사람들은 다 왕이에요. 여기 왕이라고 나와 있죠. 김춘추도 왕이고 문무왕도 왕입니다. 하지만 김유신은 왕이 아니네요. 가야의 왕족 출신이었던 김유신은 삼국통일에 이렇게 앞섰습니다. 그래서 요 세 사람 기억해 보세요. 김춘추, 문무왕, 김유신 이렇게 등장합니다. 외우시진 않아도 돼요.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제와 고구려가 멸망을 하자 당은 동맹을 깨고 어? 오, 여러분 아까 얘기했던 거 나오네요. 한반도 전체를 차지하려고 했대요. 신라! 어제까지는 우리가 동지였지만 오늘부턴 아니야! 내가 한반도를 다 차지해버리겠다! 신라! 너네도 우리말 들어! 당의 속마음을 알게 된 신라는 당을 상대로 전쟁을 벌였대요. 오, 그런데 승리를 했네요. 이겼네요. 이로써 무열왕의 뒤를 이은 문무왕 때 신라가 삼국통일을 이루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도 그림 한번 볼게요. 여기에 보시면 신라의 통일 과정과 통일신라가 어떻게 성립되었는지 칠 세기의 모습을 나타냈어요. 외나라 있고요. 탐라도 있네요. 여기 보시면 당나라가 있네요. 그때 중국도 당나라가 있네요. 고구려 없지요? 멸망했으니까. 오, 봅시다. 신라가 삼국을 통일했으니까 신라 수도 금성부터 살펴보면 되겠어요. 아, 그리고 연도도 나와 있네요, 여러분. 육백육십 년에 백제가 먼저 멸망을 했어요. 아, 여러분 볼게요. 색을 다르게 해서 볼게요. 신라가 당과 짝짝꿍 편을 맺은 다음에 백제를 공격하네요. 백제가 멸망합니다. 첫 번째, 육백육십 년에 백제가 멸망합니다. 그 다음 여전히 당이랑 친구하면서 이제 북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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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그 당시 고구려의 수도였던 평양성을 공격하네요.
고구려가 육백육십팔 년에 멸망을 하게 됩니다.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가 멸망을 하네요. 그런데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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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나라가 남쪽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여러분, 당나라가 내려옵니다. 공격! 신라! 어제까지 우리가 같은 편이었지만 이제부터 같은 편이 아니야! 하고 공격을 합니다. 네, 여러분 연도 순서를 보시면요. 육백칠십오 년 제일 먼저입니다. 신라 군대가 당 군대를 상대로 전쟁을 벌여서 이기게 되네요. 이 지역에서요. 뿐만 아니라 아, 해군, 바다, 바다 쪽도 이렇게 공격이 있었나 봐요. 신라의 바다의 군인인 해군이 당나라의 해군을 격파한대요. 땅에서도 전쟁을 벌이고 바다 쪽에서도 전쟁을 벌여서 마침내 육백칠십육 년에 대동강과 원산만을 경계로 삼국 통일을 이룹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한반도 지형을 전부 다 차지하지는 못해요. 여기는 당나라네요. 하지만 대동강과 원산만을 경계로 좀 보이는 색깔로 해볼게요. 이렇게 대동강과 원산만을 경계로 삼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어떤 나라가 하지요? 예, 신라가 이렇게 통일을 하게 됩니다. 먼저 백제를 멸망시키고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이때까지만 해도 당나라 우리는 친구라고 친하게 지내지만 신라가 백제를 멸망시키고 고구려를 멸망시킨 후에 당나라가 숨겨놨던 발톱을 드러낸 거죠. 아, 한반도 너네 우리가 다 차지할 거야 했는데 신라가 군대를 격파하고 해군도 격파시키고 대동강과 원산만의 경계로 삼국 통일을 이룹니다. 아마 더 위쪽까지는 못 갔나 봐요. 대조영이라는 인물이 등장하네요. 자, 삼국 통일, 신라가 삼국 통일을 한 이후로 대조영이 등장합니다. 어, 밑에 얼핏 보이는 국가 이름이 발해인 거 보니 이 대조영은 발해와 관련된 인물인 것 같아요. 대조영은 고구려의 유민이래요. 고구려의 후손이래요. 고구려는 어느 나라에 멸망했죠? 신라시대가 고구려를, 아, 신라시대가 아니라 신라가 고구려를 멸망시켰어요. 나라가 없어진 이 고구려 유민이었던 대조영은 당이 정치적으로 어려운 틈을 탔어요. 신라랑 싸우고 하다 보니까 힘이 약해지겠죠. 당이 정치적으로 어려운 틈을 타서 남아있던 고구려 유민들과 똑같이 이 남아있던 고구려 유민들과 말갈족, 우리 고구려 후손은 아니지만 다른 말갈족을 이끌고 스스로를 내가 이제부터 고왕이다 라고 하면서 동모산 지역에 발해를 세웠대요. 내가 여러분, 자, 우리 고구려 유민 여러분, 말갈족 여러분, 당이 이렇게 어려운데 우리 새 국가를 세웁시다. 내가 지금부터 고왕이고 내가 세운 나라는 발해요 라고 하면서 대조영이 발해를 세웠대요. 발해는 군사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아주 강한 나라로 발전을 해서 고구려의 옛 땅을 대부분 찾았대요. 와! 이때 당은 발해가 동쪽에서 기운차게 일어나서 크게 발전하는, 번성하는 나라라는 뜻에서 해동성국이라고 불렀대요. 바다, 동쪽, 동쪽 바다에서 일어나는 나라, 동쪽에서 일어나 번성하는 나라라는 뜻으로 해동성국이라고 발해를 칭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발해는 고구려의 유민, 고구려 후손들이 세운 나라이면서 고구려의 옛 땅을, 옛 땅을 다 거의 다 차지했다. 영토를 거의 다 차지했다. 회복했다. 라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여기에 보시면 발해라는 나라가 있고 당나라가 있고 어? 없었던 거란이라는 게 등장했네요. 말갈도 여기 있죠. 여기 말갈족을 이끌었대요. 자, 여기. 오! 여러분 신라보다 훨씬 큽니다. 여전히 신라는 이렇게 한반도의 삼분의 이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예전에 고구려 영토를 거의 다 차지했던 나라가 발해입니다. 당나라가 발해를 해동성국이라 불렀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때 보시면요. 왜나라 이름이 뭘로 바뀌었나요? 예, 일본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여러분 여기 탐라 글자 있나요? 없나요? 없어졌네요. 다 신라가 됐나 봐요. 발해는 스스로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이다 라고 했대요.
그래서 음, 우리는 고구려의 후손이기 때문에 고구려 문화 따를 거야. 고구려 문화를 바탕으로 여러 나라와 활발하게 교류했대요. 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문화도 받아들였고요. 그러면서 아, 옛날 우리 고구려 문화 더하기 옛날 우리 고구려 문화 더하기 옛날 우리 고구려 문화 있지요. 옛날 우리는 고구려 후손이니까요. 자, 발해 문화는 우리는 고구려 후손이다 라고 스스로 얘기했으니까 고구려 문화 더하기 예, 다른 나라 문화 합쳐져서 자, 독특한 발해만의 문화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발해가 맨 처음에 생겨났던 도읍지인 상경과 그 주변 지역에서는 불교와 관련된 문화유산이 많이 발견됐대요. 이를 통해서 발해에는 불교 문화가 발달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이 지역이요. 예전에 발해와 관련된 지역인데 절에 세우는 석조물, 돌로 만든 것 중에 하나인데 육 미터나 된대요. 육 미터. 육 미터. 와, 여러분 여기에 불을 피우고 그러면 어둠을 밝혀줬겠죠? 이게 무려 육 미터나 된대요. 여러분, 성인 남자 키가 이 미터가 안 되니까 성인 남자 세 명에 어린이까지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크네요. 자, 발해가 우리나라 한반도를 보면은 한반도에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그리고 여기 중국 땅을 더 많이 차지하고 있지만 우리나라 역사인 이유가 있대요. 그 우리나라 역사라고 주장할 수 있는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 문화와 관련이 있기 때문인데요. 고구려의 치미가 발해의 치미와 거의 유사하대요. 치미는요, 여러분, 기와집 지붕에 위에 여기 있는 거예요. 전통 건물 지붕 끝에 얹는 장식이 치미라고 한대요. 수막새는 기와등 끝에 사용하는 기와. 아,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시겠죠? 여기 이것들이 수막새래요. 이 수막새의 무늬가 연꽃무늬로 고구려와 발해가 동일하다고 합니다. 발해가 고구려 문화를 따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해가 우리나라구나, 우리나라 역사구나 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 기록이 있대요. 발해가 고구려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기록이 있대요. 구당서라고 당나라의 역사를 담은 서적이 있는데 발해, 어, 내가 이제부터 발해를 세웠고 하는 그 발해가 고려 별종으로 기록이 되어 있고, 또 견고려사 목간이라는 것에 따르면 일본에 보낸 건데 일본 사신을 건고려사라고 부른대요. 견고려사. 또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발해의 문왕이 일본의 국서를 전할 때 자신을 고려 국왕이라고 칭한 사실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로 보아서 당나라는 대조영을 고려 사람이라고 생각했고요. 발해의 문왕 또한 자신을 고려 국왕이라고 칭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처럼 주변 나라들은 발해가 어떤 나라를 계승하려 한다고 생각했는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 고려가 고구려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발해는 고구려의 후손이다. 고구려를 계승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발해가 우리 역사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통일신라와 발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신라라는 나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과정에 당나라의 도움이 있었고 마지막에는 결국 당과도 전쟁을 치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거 기억해 보시고요. 또 발해라는 나라가 등장을 하는데 이 발해는 이 삼국시대 중에서 고구려랑 관련이 있구나, 고구려를 계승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다음 사회 시간에 이어서 할게요.